명함 나오고 나서 첫 미팅이었거든. 일단 거기까지 좋았어. 아니 근데 갑자기 팀장님이 전화를 받으러 나가는 거야.
그래서?
일단 빌었지. 제발 팀장님 오기 전까지 손님들 안 왔으면 좋겠다고.
근데 너 무교잖아.
그치. 그래서 안 먹겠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리는 이쪽으로 안. 이미 앉으셨구나.
아, 네.
아, 혹시 음료는 어떤 걸로? 저희가 커피를 시켜놨긴 했는데.
아, 네, 커피 좋아요.
아, 저희 팀장님은 그 전화를 받으러 잠깐 나가신지라 금방 있으면 오실 듯합니다.
네.
팀장님! 에이전시 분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홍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의문이 드는 거지. 감히 나 같은 막내도 이 사람들에게 명함을 건네도 되나?
아, 여기는 이번에 저희 새로 들어온 저희 막내거든요. 인사드렸어요, 연두 씨?
아, 안녕하십니까. 김현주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잘못한 점은?